자, 안녕하세요. 11월 15일자 코코이란 타임 즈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룰스포 온라인 미디어. 자, 온라인 미디어에 관한 법이요. 타이트ened. Tightened. 자, 타이트는요. 꽉꽉 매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더 엄격해지다. 더욱 더 꽉꽉 매다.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 미디어에 관한 법이 더욱 더 엄격해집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b local internet news 자, 로컬 인터넷 뉴스, 국내 인터넷 뉴스 뉴스 미디어는요. will have to hire. 자, 반드시 고용을 해야만 고용을 하게 되어야만 합니다. 자, will은 미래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고용을 해야만 하게 되었습니다. 미래, 미래. 고용 하게 되었습니다 at least 최소한요 five full-time staffers 자 다섯 명의 정규 직원들과 and 그리고요 서브움 제출해야 합니다 p r o o f of their regular employment 자 p r o p e 는 증거입니다 어떠한 증거죠 of their regular employment 그들의 정규 고용의 증거 제출해야 합니다 특정 수의 이제 직원을 고용을 하고 이러한 직원들이요. 정규직으로 고용됐다는 증거 또한 제출을 해야 합니다. After the the 자, after revised 자, 개정이 된 re-enforcement 강화된 ordinance of the newspaper act 신문법 신문법 이후, 이후, 신문법은요. comes into effect. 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시행이 되게 됩니다. On November 19. 자 11월 19일부터 시행이 되게 됩니다. Ministry of Culture, Sports and Tourism said Monday. 자 n 미 s 스 r 리 부서입니다. Of Culture, 문화와 Sports와 and Tourism, 관광부가 said Monday. 월요일 날 이야기했습니다. Previously. online 이전에는요. 온라인 뉴스 아울렛 온라인 뉴스 매체는요. were required 요구가 요구가 되었습니다. to have at least 자, 최소한 three, three reporter 세 명의 리포터를 to have 가지게 되는 것이 요구가 되었습니다. 한마디로한마디로 한마디로, 리포터가 3명이 있는 것이 요구가 되고 or 아니면은 에디터스 에디터들이요. as employees. 자, 직원들로서요. 에디터들이 to be registered 고용이 되어야 되어야만 합니다. as an internet media company. 인터넷 미디어 컴퍼니로 고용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3명의 리포터 혹은요. 3명의 에디터들, 편집자들이요. 직원으로서 고용이 되어야 되야 합니다. 이러한 인터넷 미디어 회사에 회사에게는 자세 명이 지금 다섯 명으 늘어났죠. The the will... 자 그래서 더미트리크 그 부서는요, 세아드도즈 자 저러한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Already r e s t e r e d 이미 등록이 되었다고. Will have a one year grace period. 그래서요. Have one year. 1년의 grace period. 1년의 유효기간을 둡니다. 자, 법이 시행되기 위해서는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죠. 갑자기 하루아침에 법 바뀐다 하면은 그법 지켜지지가 않으니까 어느 정도 시행기간을 둡니다. 그래서요. Will have one year grace period. 1년의 시행기간을 가지, 가집니다. 왜요? to meet the new requirement. 자, 새로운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새로운 조건을 따르기 위해서요. and, 그리고요. we we'll have to turn in the documents needed to meet it by next november 자 have to turn in 자 여기서 turn in은요. 제출 제출입니다. we i l l have to turn in 제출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the documents 그러한 서류들요. 어떠한 서류죠? needed to needed to 요구가 되는요. meet it, 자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needed to 요구가 되는 서류 서류들을 언제까지요? by next november 자 다음 11월까지 서류 를제출 해야만 합니다. All media must also a in of as well. 자 그래서 all online media 모든 온라인 미디어는 미디어 컴퍼니들은요. 뭐 t 반드시 어서 또한요. designate a person in charge of 자, designate 지정을 해야 합니다. a person 사람을 지정을 해야 합니다. 한 사람 지정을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죠? in charge of 무엇을 담당하는 juvenile protection. 자, 청소년 보호를 담당하는 한 사람을 지정을 해야 합니다. as well 마찬가지로요. 자, 그래서 한 요새 청소년 보호에 대한 법률이 세졌죠. 그렇기 때문에 신문에서도요, 이제 청소년을 보호하는 한 명을 지정을 해서 그 사람 그 일을 맡아야만 합니다. According to the Ministry, among the 5,877 registered internet media companies, to... 자, according to the Ministry, 그 부서에 따르면요, among the 5,877 registered, 자, 5,877에 등록된 인터넷 미디어 컴퍼니, 인터넷 미디어 컴퍼니들 사이에서는요. 2572 뉴스 자, 그래서요. 2, 뉴스, 5, 2,572 뉴스, 5,2572개의 뉴스 아웃렛. 뉴스 매체, 매체 혹은요, 43.8%, 43.8%, 거의 반절 정도의 퍼센트가요, had not reported a single story. 자, 어떤, 하나의 이야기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 기사 하나도 내지 않았습니다. 인어이어, 1년에요 기사 하나도 내지 않았습니다. and, 그리고요, 25.5%. 자, 25.5%는요. did not have a website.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인터넷 미디어 회사에서 4분의 1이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지 않다. 자, 뭔가 유, 뭔가 문제가 굉장히 있는 거죠. 인터넷 지금 미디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We have a website. The Culture Ministry said the revision came from increasing problems with online media reporting. 자, 더 컬처 히스토리 문화부는요. 셋 이야기했습니다. 더 리비전 그러한 개정은요. 리비전은 개정입니다. came from 뭐머스로부터 what, 유래가 되었습니다. increasing problems 증가가되는증 문제들입니다. with online media 온라인 미디어에다 따 온라인 미디어에 관한 증가되는 문제 문제 때문입니다. sensational news and spreading information harmful for adolescents 자 리, 리포팅 어, 어떤, 어떤 뉴스죠 리포팅 센세이셔널 뉴스 자 자극적인 뉴스를 제공하는 온라인 미디어 온라인 매체 그리고요 스프라딩 인포메이션 험플 자스프라딩 인포메이션 자 정보를요 어떻게 해요 험플 자 해롭게 정보를 유통을 합니다 누구 누구에게요 포아이로 n 언스 청소년들에게요 정보를 해롭게 유포합니다. 를 한마디로 청소년들에게 음란물을 유포하거나 를 아니면 좋지 못한 내용을 유포를 하는 이러한 인터넷 매체 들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자 프리비어스 리콰이어먼트. 자, 선행 조건은요. for online media. 온라인 미디어의 선행 조건은요. 온라인 미디어 레스트레이션, 온라인, 온라인 미디어 등록, 레스트레이션 등록의 선언 조건은요, what t o i e a s 너무 쉬웠습니다. 자, 원은 과거죠. 그래서 what t o i e a s 너무 쉬웠습니다. And, 그리고요, on average of 10,000 media hours, 평균적으로요, 1000개의 미디어 매체, 매체는요, emerged early, 자, Yearly. 해마다 나옵니다. 자, Yearly는 해마다입니다. 그래서 이머지는 나타나다. 그래서 해마다 나타납니다. Said an official of a ministry. 그래서요, 그 부서의 공무원이 이야기했습니다. We said an official of the ministry. The revision will reduce sensationalism and fake news outlets. 자, The revision. 이러한 개정은요, 이러한 엄격해진 개정은 Will reduce, 줄일 것입니다. Sensationalism. 자 자극적인 자극적인 걸 보내는 것과 and 그리고요 페이크 뉴스 자 가짜 뉴스 자 스포츠 기사 같은 거 보면은 막 사람 낚는낚는 기사들 되게 많죠 예를 얘를 들어서 뭐 누구 누구 이혼한다라는 딱 글을 봤더니 누구 누구가 이혼이 아니라 한 촬영 때문에 3일 동안 떨어져 있다. 이것을 막 이혼한다라고 막 사람 낚는 기사들 이런 걸 페이크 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페이크, 류, 페이크 뉴스를 줄일 것 줄일 것입니다. However, the 자, however, 그러나요, the Korea Internet Media Journalist, s 한국 인터넷 미, 미디어 기자들을, 기자 어소시에이션 연합회는요, issued a statement. 자, statement, statement는요, 토로, 아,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잘, 주장을 내세웠다고 하겠습니다. 갑자기 statement가 무슨 뜻인지 갑자기 생각하니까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어떠한 주장이죠? 그 cool. criticizing the government's move. 자, 정부의 행동을 비난하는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As an attempt to control media. 어떠, 뭘로 써요? As an attempt, 시도로 써요. 어떠한 시도죠? To control media. 미디어를 컨트롤하는 시도로써 정부의 움직임을 criticizing, 크리티, 비난했습니다. There is no country in the world that regulates the registration and publication of news. 자, there is no country. 어떤 나라도 없습니다. In the world, 세상에서는요, that regulates, 자, 세상에서는요, 통제를 하고요. Regulates는 통제하다입니다. 통제를 합니다. 자, 여기서 Regulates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요, 앞에서 3인칭 단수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Regulates 통제를 하고요, 합니다. The restoration and publication of news media. 자, restoration and publication of news media. 뉴스 미디어의 등록과 그리고 출판을 통제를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There is no country. 없습니다. Based on the number of reporters. 자, based on 뭐뭐에뭐뭐에 근거하여서 the number of reporters. 리포터 수에근거해서 이렇게 통제하려는 나는나 나는 어, 없습니다. 자, 지금 리포터 수를요 무조건 5 명을 등록을 하라고 했죠. 자, 이, 이렇게 리포터 수에 따라서 통제를 하려는 나는 없습니다. The, the association said in the statement. The association said 그 연합회는요 말했습니다. In a statement. 자, 주장해서요. This is going to kill internet media, which speak in the public's interest. 자, t h i s is h will... going to kill internet. e r t h going to i n e g to kill internet. going to e going to kill internet. h i kill internet. h s i going to kill internet. t h kill internet. h i s e h i s k i n t e h s e h e s i e r s i e r t 자 이러한 인터넷 미디어는요, speak in the fabrics internet 대중의 흥미를 말하는 대중의 관심을 말하는 인터넷 미, 미디어를 죽이려고 주의, 합니다. The the and the case to the 자, the association. 그 연합회는요. added that that 이하를요 더했습니다. it will file a constitutional appeals. 헌법 소원을 소원 소원을 소원 소원서를 제출할 것이다. file a constitutional appeals. 헌법 소원을 제출할 것이다. against the revision of a report. revision 자, 개정에 against the report 어, 아 죄송합니다. Against the revision, 그 개정에 대해서 헌법 소환을 제출할 것이고요. And 그리고요, report the case to the United Nations Human Rights c o u n c i l 그리고 이러한 사건을요, 보고할 를 것입니다. Report the case. 이러한 사건을 보고할 를 것입니다. 누구에 누구에게요? To the UN, UN의 Human Rights Council 인권연합회에게 이제 이러한 것을 보. 보고를할 것이다라고 연합 회이약기 했습니다. 자. 우석 유니버시티 저널리즘 프로페서 김은, 김은규. 자, 우석대학교의 우석대학교에 우석 신문 교수인 김은규 교수님은요, said the, 약했습니다 The revision is based 이러한 개정은요, based 근거를 했다고요. On a distorted perspective of internet media. 자, distorted perspective, perspective. 자 왜곡된 시각입니다. 디스토티드는 틀어진, 디스토티드는 틀어진입니다. 퍼스펙티브 시각입니다. 어브 인터넷 미디어. 그래서 인터넷 미디어, 미디어의 왜곡된 시각에 근거를 이러한 계정을 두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계정은 이러한 계정은 인터넷 미디어가 왜곡됐다고 생각해서 이런 계정이 나온 거라고 지금 이야기를한 겁니다. the revision might snuff out minor news outlets which carry out the role of journalism. 김 said. 자, 또리비 t r e v i s 이러한 개정은요. might snuff out minor news outlets. 자, 소규모 뉴스 업체를요. 없앨 것이고요. which carry out the role of journalism. 자, 이러한 소규모 업체 소규모, 소규모 인턴 뉴스 업체는요 캐리다운 수행을 합니다. 또룰 어브 저널리즘, 저널리즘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널리즘 역 역할을 수행을 하는 마이너 뉴스, 마이너 뉴스 출판을요 없앨 것입니다. 이러한 개정은요 김씨, 김 교수님이 말했습니다. There are many small online media that pursue healthy journalism reporting. 자, there are many small online media. 자, 많은 작은 온라인 미디어가 있습니다 어떤 거죠? That Pursue Healthy health Journalism 건강한 저널리즘을 따르는 자, 소규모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n i c h News such as Labor, Human Rights and Minority Issues 자, Reporting Niche News Niche는요 틈새 뉴스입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일어난 큰 사건만 보도를, 보도를 할게 아니라 신문에 보도되지 않는 좀 억울하고 짜잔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어떤 거냐? Human rights, such as labor 노동이나 human rights 인권에 관한 niche news 틈새 뉴스를 reporting 방영을 하고 있는 작은 뉴스 업체가 있습니다. And 그리고요 m i n o r i t y issues 그리고 소수에 관한 소수 이슈에 관한 이슈를 발행하는 작은 신문 업체들도 인터넷 신문 업체들도 있습니다. Abusing media, papers, economic... 자, abusing, 남용과 and 그리고 d i s t o r t i o n 꼬임은 a 아, happen happening 일어나고 있습니다. in all kind of media 모든 미디어에서는 발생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including mail, major daily papers 자, 주요 일간지에서도 한마디로 엄청 큰 일간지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잘못된 점이 항상 있는 거라고 이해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코노믹 페이퍼스 경제 신문에서도 이러한 왜곡이 일어나 고 and 그리고요, 브로드캐스터스 그리고 브로드 브로드캐스터스에에게도 이러한 인터넷 왜곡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방송자들에게도 이러한 인터넷이 이런 이러, 인터넷 왜곡이 아 이러한 뉴스 왜곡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불리밍 인터넷 미디어 인터넷 미디어를요, 블레임 비난을 하고 하는 것은요. 자, 잘 보십시오. 영어에서는 주어 동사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주어 찾아보십시오. 블레밍 인터넷 미디어입니다. 자, 인터넷 미디어를 비난하는 것이라고 해서 블레임이라는 원래 동사가 의 명사가 됐습니다. 자, 명사가 되면서요. 자, 동명사가 동명사가 되면서요. 도, 동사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사 성격 중에 하나가 뭐죠? 타동사는요. 목적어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목적어인 인터넷 미디어 블레임 에서 블레밍 인터넷 미디어가 동사 플러스 명사인데 블레밍이 동명사가 되기 때문에요. 블레밍 인터넷 미디어 인터넷 미디어를 비난하는 것이라고 동사이면서 명사인 동명사가 된 겁니다. We'll not solve the problem. 이러한 문제를 풀지 못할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오늘 뉴스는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많지 않았습니다. 저도 지금 한 번에 지금 그대로 지금 서, 설명을 했죠. 그림, 그래, 그렇기 때문에요. 논리적으로 이, 이해를 하면 충분히 알 수가 있는, 있는 뉴스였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자, 이제 거의 다제 뉴스가 30회가 다 돼가네요. 전 최소한 천회는 나갈 겁니다. 천회는 나갈 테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따라오시고 하루에 두세 개는요 꾸준히 올릴 테니까요 열심히 들어주시면요 여러분 사는데 영어가 삶에서 전혀 장애물이 안 되는 그 날이 꼭올 겁니다 걱정 마십시오 언어는 정직한 겁니다 여러분이 시간 투자하는 만큼 실력 반드시 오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 오늘도 최선을 다합시다 예, 감사합니다.